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알기 쉬운 음악 이론, 이번에는 당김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당김음에 대해서 알기 전에 4분의 4박의 강약 셈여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4분의 4박자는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강약, 중강약, 이렇게 쿵짝, 쿵짝, 강약, 중강약, 쿵짝, 쿵짝 이렇게 셈여림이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4분의 4박자는 첫 박에 강, 그 다음에 세 번째 박에 중강. 그래서 여기서 첫 박과 세 번째 박에 첫 박과 세 번째 박을 주로 강조하는 그런 박자입니다. 그런데 이 박자 강박의 위치가 당김음에서는 조금 변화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자, 어떻게 변화가 생기는지 뒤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여러분들이 음표에 따라서 박자 표시를 어떻게 하는지 배웠죠. 자, 제일 처음에 주어진 악보를 한번 자세히 보세요. 제일 처음에 나와 있는 음표는, 자, 이게 무슨 음표입니까? 8분음표죠. 8분음표는 반박이니까 이렇게 내려오면서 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음표는 무슨 음표죠? 4분음표. 4분음표는 어떻게 표시합니까? 그렇죠. V자로 이렇게 내려오면서 V자 표시합니다. 그 다음에는 8분음표죠. 8분음표는 이렇게 올라가면서 이렇게 제일 처음에 8분음표 내려왔으니까 이렇게 긋고 내려오면서 긋고, 두 번째 8분음표는 이렇게 올라가면서 긋습니다. 자, 그 다음에 4분음표 한 박이죠. 한 박 이렇게 V 표시, 그 다음에도 V 표시합니다. 자, 근데 이렇게 표시하고 보니까 박자 표시할 때 항상 우리가 하나, 둘 이렇게 표시했었는데 요거는 하나 하려니까 두 번째 4분음표가 이게 짝이 맞지 않습니다. 그렇죠? 짝을 맞춰야 되는데, 그래서 이 두 번째 4분음표를 거꾸로 뒤집어 줍니다. 이렇게. 그렇죠? 아까 좀 전에 4분음표 이렇게 골짜기 모양 만들었던 골짜기 모양에서 뒤집으니까 이렇게 3 모양이 되었죠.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나중에 박자에 대해서 배우겠지만 어쨌든 이 지금 한 마디 안에 네 박자 표시를 이런 식으로 연결해서 하나, 둘, 셋, 넷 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표시할 때 이렇게 골짜기 모양을 표시하는데 이거는 골짜기가 만들어지지 않고 이렇게 산이 만들어졌죠. 이렇게 산이 만들어지는 것을 나중에 리듬을 쳐보면 알겠지만 4분의 4박자는 강약, 중간약이죠. 강약, 중간약 이렇게 돼야 되는데 강박에서 강하게 치려니까 음이 짧아서 강하게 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강한 느낌이 처음에 오지 않고 두 번째 음표에 온다. 그래서 이것을 당김음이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더 당김음에 대한 용어를 정리를 하면요. 자, 한번 따라 읽어볼까요? 당김음이란 센박과 여린박이란 건 약박을 이야기하는 거죠. 일정한 순서에 의해 반복되지 않고, 다시 말해서 강약, 중간, 약 되는데 강을 할 때에 쉼표나 또는 붙임줄 또는 음표의 길이에 의해서 여린박 자리에 센박이 옮겨가는 리듬의 변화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두 번째 박이 약박인데 여기가 앞에 박보다 더 길어지면서 산 모양이 만들어지면서 오히려 여기에 강세가 강이 가는 겁니다. 그래서 딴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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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것을 이런 현상이 나타나면 이 음을 당김음이라, 여기서 두 번째 음 요걸 갖다가 당김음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세 번째 한번 봅시다. 세 번째 이건 어떻게 되는가 한번 볼까요? 자, 세 번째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건 반박, 요거는 한박, 이렇게 반박, 요거는 한박, 그 다음에 또 다시 반박, 요거는 하나, 둘 되죠. 이렇게 하면 여기도 또 산 모양이 만들어졌죠. 그래서 지금 이 리듬에서는 요 두 번째 음, 그 다음에 요 두 번째 마디에서 역시 두 번째 음, 요 두 개의 음이 당김음이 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문제를 선생님하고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건 첫 번째 문제는 이 앞에 했던 그 문제와 똑같은 건데 한번 볼까요? 아까 앞에서 여기 두 번째 음과 요 두 번째 마디 역시 두 번째 음, 요 두 개 음이 당김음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박자 표시는 이렇게 이렇게 되죠. 보세요. 반박, 한박, 반박, 한박, 한박. 총 4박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리듬은 딴딴, 딴딴, 딴 되죠. 뒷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딴딴, 딴딴. 요거는 몇 분음표죠? 2분음표니까 두 박이 되는 것입니다. 자, 2번 여러분들이 2번과 3번, 4번 모두 다 여러분들이 한번 정지해 놓고 일시정지 해 놓고 풀고 확인하고 풀고 확인하고 한번 해보기 바랍니다. 자, 2번 정답을 한번 살펴볼까요? 자, 앞에 보세요. 이렇게 요거는 8분음표 반박 딴, 딴, 딴 이렇게 되죠. 자, 요거는 3 모양이, 요 두 번째 점 4분음표는 3 모양일까요? 아니면은 골짜기 모양입니까? 시작이 중요합니다. 시작 보세요. 시작이 보세요. 시작이 요거는 3 모양이 만들어졌죠. 그래서 역시 요 두 번째 요것도 당김음입니다. 요것도 볼까요? 요것도 역시 같은 리듬이죠. 요거 당김음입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네 번째 마디 보세요. 세 번째 마디는 역시 한박 반인데 요것이 앞에 먼저 골짜기 모양이 만들어졌죠. 그래서 요거는 당김음이 아니에요. 자, 세 번째 문제의 정답은 네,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당김음 있습니까? 없죠. 세 번째는 당김음이 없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마디 역시 요거는 쉼표니까 8분 쉼표니까 점선으로 이렇게 반박 표시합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되죠. 선생님이 이야기했죠. 이거는 요 길이만큼 씌워주는 거지 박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요 길이만큼 씌워주는 겁니다. 그래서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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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딴 이렇게 리듬을 쳐야 되죠. 자, 네 번째 보세요. 네 번째 역시 으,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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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이렇게 돼요. 으, 따, 따, 띠, 따, 딴 이렇게 되죠. 으, 따.